삐리삐리 빵뽀뽀 대충 잡았다는 소리. 으악, 이게 뭐야?
또 실패야. 이번이 도대체 몇 번째야? 이래서 지구 정복할 수 있겠어?
죄송합니다, 사령관님.
이번엔 꼭 성공하겠습니다.
너희들은 지구에 대해 너무 모르는 것 같군.
도대체 지구인들 머릿속에는 뭐가 들은 걸까요?
쭈꾸쭈꾸, 그러게 말이야.
애니언, 좋은 질문이야. 오늘은 지구인을 납치해 머릿속을 해부하도록 해.
으악, 납치해서 해부를 해요? 그건 너무한 것 같은데.
뭐가 너무해? 난 횟집에 납치당해서 쭈꾸미 볶음이 될 뻔했다고.
닥치고 잡아와.
네, 사령관님. 쭈꾸쭈꾸. 어떤 인간을 납치해야 사령관님께 칭찬을 받을까?
각자 건강해 보이는 인간을 한 명씩 납치하자.
그래, 그래. 후후, 오늘은 어떤 못된 짓을 해볼까? 그나저나 날씨 너무 좋다. 그냥 놀까? 왜? 저게 뭐지? 하늘에 이상한 게 떠있잖아. 삐리삐리 빵뽀뽀 대충 잡았다는 소리. 으악, 이게...
어? 이 빛은 뭐지?
쭈꾸랑샷, 쭈꾸리샷, 대충 너는 죽었다는 말.
야, 이거 안 놔? 무례하다. 내가 누군 줄 알아?
무슨 그지 같은 소리야. 얼른 돈이나 보내라고.
짱웃긴만화? 짜잔! 어때? 예쁘지?
오, 폰 바꿨어? 개멋지다.
헤헤, 불가마에 폰을 떨어뜨려서 바꿨어. 어? 폰 바꾸고 첫 전화다. 에? 모르는 번호인데 뭐지? 여보세요?
검찰청 김영철입니다.
네, 검찰이요? 아직 나쁜 짓 많이 못했는데요.
지금 범죄에 연루되어 있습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시키는 대로 행동하세요.
정말요? 제가 범죄에 연루됐어요?
지금 보내드리는 계좌로 돈을 입금하시면 문제가 해결됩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바로 보낼게요.
헤헤헤, 오늘도 한탕했다. 멍청한 녀석.
뭔가 수상한데? 보이스피싱 아니야?
뭐? 보이스피싱?
요즘 인간들이 악마보다 더 사악하다니까.
으, 감히 악마한테 사기를 쳐? 이 악마 같은 놈!
아니, 왜 아직도 돈을 안 보내? 짜증나게.
어? 또 전화 왔다.
요놈 잘 걸렸다. 지옥 구경을 시켜주겠어. 여보세요?
빨리 입금을 하라니까 왜 아직도 입금을 안 해? 빨리 입금하세요.
그런데 정말 검찰이세요? 저는 악마인데.
네? 네? 헐, 뭔 이름이 졌다고야. 흠흠, 저는 서울검찰청 강영철 형사입니다. 악마님 급합니다. 당장 입금하세요.
아까는 김영철이라면서요?
아, 그, 그게 많이 급한 상황이라. 아, 아무튼 당장 안 보내시면 악마님께서 감옥에 갈 수 있어요.
저는 악마라 이미 지옥에서 살고 있는데요.
뭐라는 거야, 이 멍청이가! 세상에 악마가 어딨어!
아저씨 보이스피싱이죠? 목소리로 사람 낚는 사기꾼!
무슨 그지 같은 소리야! 얼른 돈이나 보내라고!
사람들 그렇게 낚는 거 아니에요. 낚시는 어떻게 하는 건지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와, 네가 낚시를 알아? 나처럼 사람들을 속이는 재주가 있어야지.
헤이피싱! 낚아라! 보이스피싱범!
야, 이게 무슨 만화 같은 일이야? 실화냐?
어? 아, 안 돼. 중요한 순간에 고장이 나다니. 에이, 게임기를 바꿀 때가 됐나? 용돈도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
디오짱, 뭐하고 있어? 게임해?
대문짱 왔어? 오, 잘됐다. 너 돈 있으면 나 좀 주라.
뭐? 돈? 지금 나한테 삥 뜯는 거야?
삥은 무슨? 친구끼리 돕고 사는 거지. 게임기가 망가졌는데 용돈이 부족해.
그래? 돈이 부족하면 당근마켓에서 중고로 사면 되지.
당근마켓? 그게 뭔데?
동네 사람들끼리 중고거래 할 수 있게 만들어진 어플인데 되게 좋아. 거래도 엄청 빨리 되고 핸드폰 줘봐. 내가 하는 방법 알려줄게.
오, 그런 게 있어? 개꿀인데 싸게 살 수 있는 거야? 우와, 이 게임기 진짜 이 가격에 파는 거야? 이거 완전 개이득이잖아. 당장 인간계로 내려가야겠다. 헤헤, 완전 대박이네 당근마켓. 삼십만 원짜리 게임기를 두 번 쓰고 오만 원에 팔다니 완전 착한 인간이잖아.
저기 당근이죠?
내 이름은 당근이 아니고 디오짱님이시다. 게임기 팔러 왔지? 자, 여기 오만 원. Oh yeah! 그럼 나는 어서 게임하러 가야지. 헤, 대박 짱 좋아. 고장나서 바꾸고 싶었는데 싼 가격에 이렇게 득템할 줄이야.
오만원 고맙다, 멍청한 잼민아.
짜! 멍청한 잼민이? 이게 뭐야? 게임기는 어디 갔어? 에이, 나 사기당한 거야? 내 오만 원! 감히 인간 따위가 나한테 사기를 쳐? 으, 이 사기꾼 녀석 부셔버리겠다! 나에게 자비를 바라지 마라!
<laughs> 호구 녀석 잼민이 덕분에 배부르게 식사 잘했다. 지금쯤 내 쪽지를 보고 울고 있겠지? <laughs>
웃기냐? 네가 감히 나를 엿먹이고 웃음이 나와?
으악, 깜짝이야. 갑자기 어디서 나타난 거야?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어서 게임기 줘. 게임기만 주면 용서해줄게. 아니면 오만 원을 돌려주든가.
푸악, 이 윤따가 누가 그 비싼 게임기를 그 가격에 팔겠냐? 말이 되냐? 게임기는 애당초 있지도 않았네요. 그리고 그 오만 원은 벌써 다 내 뱃속에 있지롱.
뭐? 다 처먹어? 너 오늘 뒤졌어. 게임기가 없으면 네가 내 게임기가 되어줘야겠어. 내가 너 참교육해주지. 고장난 게임기 고쳐 쓰겠어.
뭐? 내가 어떻게 게임기가 돼? 너 게임 중독 잼민이라서 현실 구분을 못하는구나? 자, 살려줘! 여긴 어디야? 꺼내줘!